안녕하십니까? 건강체조 교실 강사 정희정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건강율동체조를 앉아서 해보겠습니다. 의자에 앉아서 준비해 주시고요. 자, 그럼 준비되셨나요? 그럼 박구윤의 뿐이고에 맞춰서 시작하겠습니다. 자, 가볍게 걷고, 자, 흔들고 팔 가볍게 흔들어 볼게요. 자, 오늘도 신나게 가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자, 노래 같이 부르시고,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일 번 동작. 자, 원 그리기. 자, 총 쏘고 오른손, 왼손. 자, 왼쪽으로. 자, 왼손. 자, 오른손. 자, 왼손. 크게 원. 자, 왼손, 오른손, 하트. 자, 흔들고. 노젓기. 하나, 둘, 셋, 넷. 반대. 자, 한 번 더. 자, 왼쪽. 자, 팔 위로 좌우로 흔들고. 자, 왼손, 오른손 내리고 내리고 팔 가볍게 흔들고. 자, 처음부터. 자, 오른손 하나, 둘, 셋. 자, 왼쪽. 자, 왼손부터 하나, 둘, 셋. 자, 오른손 크게 여러 번. 자, 원을 그리시고. 자, 왼손, 오른손 하트. 좌우로. 자, 가볍게 팔을 앞뒤로 흔들어 볼게요. 자, 신나게 다 같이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자, 노래도 같이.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일 번 동작 원 그리기 시작. 하나, 둘, 셋, 넷. 자, 총 쏘고 오른손, 왼손. 자, 왼쪽으로도. 자, 왼손부터 하나, 둘, 셋. 자, 오른손 크게 여러분 원을 그리시고. 자, 왼손, 오른손 하트 좌우로. 자, 노젓기 하나, 둘, 셋, 넷. 자, 힘차게 팔에 힘을 주시고 힘차게 한 번 더 오른쪽. 자, 왼쪽.
자, 팔 위로 올려서 오른쪽, 왼쪽, 좌우로. 자, 왼손, 오른손 내리고, 내리고. 자, 흔들고. 자, 처음부터. 자, 오른손부터 하나, 둘, 셋. 자, 왼쪽 돌리세요. 자, 왼손부터. 자, 크게 오른손, 왼손. 자, 왼손부터 가슴, 하트, 좌우로. 자, 마무리, 셋, 넷, 엄지, 엄지. 자, 쭉쭉 팔 뻗어주세요. 자, 양손 흔들고. 후. 자, 잘 하셨습니다. 자, 오늘도 이제 옮겨서 제가 자, 오늘의 운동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운동은 인지기능 향상 체조입니다. 자, 오늘도 의자에 앉아서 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의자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의 운동은 뇌신경을 자극하고 유산소 운동의 효과를 통해 뇌의 혈액순환 촉진과 인지기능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 자, 박수와 함께 반복적인 동작을 외우고 음악에 맞춰서 무리하지 않게 즐겁게 따라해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도 저와 함께 먼저 동작을 함께 배워보고 노래에 맞춰서 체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운동에 관한 궁금한 사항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자, 이제 운동을 시작해 볼까요? 자, 오늘은 제가 이 운동은 어, 이 생각을 하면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예전에 아마 우리 기억나실까 모르겠어요. 한번 같이 우리 몸풀기식으로 한번 따라 해볼까요? 저, 자, 지글지글 짝, 짝 기억나시나요? 요거를 한번 해보, 인지기능 향상에 도움을 주는 게임이에요. 저와 함께 몸풀 개념으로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따라 하셔야 돼요. 자, 준비하시고 시작. 지글지글 짝, 짝. 아래에서 찌개가 보글, 보글, 짝, 짝. 한번 지글, 짝, 보글, 짝, 지글, 보글, 짝, 짝. 어떠세요? 기억나시나요? 예전에 많이 해본 게임 같은데 저와 함께 조금 더 빠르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시작. 지글, 지글, 짝, 짝, 보글, 보글, 짝, 짝, 지글, 짝, 보글, 짝, 지글, 보글, 짝, 짝. 어떠세요? 생각보다 잘 안 되죠? 한 번 더, 조금 더 빠르게 해볼게요. 시작. 지글, 지글, 짝, 짝, 보글, 보글, 짝, 짝, 지글, 짝, 보글, 짝, 지글, 보글, 짝, 짝.
제가 이 게임을 생각하면서 이 동작을 준비했습니다. 이 비슷한 동작이 아마 나올 거예요, 앞으로. 저와 함께 오늘도 재밌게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의자에 앉아서 복부에 힘을 주시고 허리를 꼿꼿하게 세운 상태에서 운동을 하겠습니다. 자, 준비 동작은요. 무릎 두 번, 박수 두 번. 양손을 좌우로 흔들어 주세요. 자, 한 번 더. 무릎 두 번, 손뼉 두 번, 좌우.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좌우. 마지막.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준비 동작이었습니다. 자, 일 번 동작 아까 했던 거 있죠? 자, 지글지글. 자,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위에서 주먹쥐기 쫙쫙 쥐어주시고 박수 두 번. 이번에 아래에서 쫙 주먹을 쥐고 펴기 박수 두 번. 이 동작만 하겠습니다. 위아래 같이 네 번 반복. 준비하시고 시작. 위에서 박수, 아래 박수, 위에 박수, 아래. 한 번 더. 셋, 둘, 셋, 넷. 자, 마지막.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잘했습니다. 처음과 준비 동작과 일 번부터까지 연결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좌우로 흔들고 둘, 둘, 셋, 넷. 좌우로. 자, 한 번 더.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자, 일 번 갑니다. 위에서 주먹 두 번. 짝, 짝. 아래 박수. 위에 박수. 잼잼이죠. 자, 위에, 위에 박수. 아래. 자, 마지막. 위에 쫙, 쫙. 주먹 펴기. 셋, 넷. 잘하셨습니다. 오늘 동작은 간단하면서 쉬운 동작으로 제가 준비해 보았습니다. 이 번 동작은 손목 운동 있죠. 자, 오른손 살짝 위에 왼손 살짝 아래 놓으시고 반짝반짝. 자, 손 동작을 손목 운동이세요. 자, 바깥, 안쪽, 바깥쪽, 안쪽. 손 예쁘게 반짝반짝 표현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반대쪽도 반짝반짝. 자, 어렵지 않죠? 자, 이번에는 박수와 함께 시작. 하나, 둘, 박수. 둘, 둘, 박수. 셋, 둘, 박수. 넷, 둘. 한 번 더 해볼까요? 반짝반짝 손목 운동. 자, 마지막. 반짝. 예쁘게 해주시면 되겠죠? 처음부터 준비 동작과 일 번, 이 번까지 연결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하시고 무릎 두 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좌우 흔들고 한 번 더, 셋, 넷. 좌우. 자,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자, 일 번 동작 주먹 위에 잼잼 박수, 아래 짝, 짝, 위에.
아래. 자, 총 네 번이세요. 셋, 넷. 자, 마지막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위에. 자, 반짝반짝 갑니다. 하나, 둘, 박수. 둘, 둘, 박수. 잘 기억해 주시고요. 박수. 이 번 동작입니다. 두 번만 더. 셋, 넷. 박수 마지막. 짠. 예. 이렇게. 자, 오늘은 박수 치는 동작이 많은데요. 박수를 많이 치면 어디 좋다라고 제가 설명한 적 있는데, 그쵸? 기억나시나요? 우리의 혈액순환에 도움이 된다라고 하니 열심히 박수를 세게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삼 번 동작 어, 어, 설명드리겠습니다. 양손을 주먹을 쥔 상태에서 가볍게 팔꿈치를 이용해 겨드랑이를 살짝 쳐주겠습니다. 총 사 회. 하나, 둘, 셋, 넷. 아시겠죠? 네 번 정도 흔드시고, 자, 이번에는 주먹 쥔 상태에서 오른손을, 오른손을 쭉 뻗어서 팔, 팔을 쭉 뻗은 상태에서 손가락을 쫙 펴주겠습니다. 자, 손가락 힘을 주셔야 돼요. 다 보이죠? 다 펴주시고 다시 주먹 쥐고 왔습니다. 이번엔 왼손을 주먹 쥔 상태에서 팔을 뻗어 손목을 쭉 힘을 주시고 손가락을 펴주겠습니다. 앞으로 쭉 뻗어주세요. 자, 이번에는 위로도 쭉 올릴 수 있죠. 어깨가 아프신 분들은 조금만 올리셔도 되겠습니다. 내가 올릴 수 있는 만큼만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짝. 자, 앞에 두 번, 위에 두 번, 앞으로 쭉 손가락 펴주세요. 다시 왼손 쭉쭉. 이번엔 오른손 위로. 그렇죠. 왼손 위로 쭉. 잘하셨습니다. 날개 동작과 함께 연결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하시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앞으로 쭉 오고 쭉 오고 한 번 더. 셋, 넷. 이번엔 어디예요? 위로. 그렇죠. 셋, 넷. 위로. 다시 앞으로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쭉 앞으로 팔에 힘을 주시고 밀어주세요. 자, 위로 올려주겠습니다. 오른손 내리고 왼손 내리고. 어떠세요? 단순하지만 좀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 번과 삼 번까지 연결해서 할 건데 어, 기억을 해보세요. 준비부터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좌우로. 둘, 둘, 셋, 넷. 자, 박수 많이 치시고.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자, 일 번 동작 잼잼이죠? 위에 짝짝, 아래 짝짝. 주먹을 쥐었다 폈다. 박수도 같이 치시고. 한 번 더. 셋, 넷. 아래, 셋, 넷. 마지막 셋, 넷. 자, 반짝반짝 갑니다. 이 번 반짝 박수. 손목 운동이에요. 손목을 가볍게 반짝반짝. 두 번만 더. 셋, 넷. 자, 왼쪽 마지막 오른쪽. 자, 삼 번이죠. 이번에는 날개 하나, 둘, 셋, 넷. 오른손 왼손. 하나, 둘. 자, 위로 올릴게요. 무리하지 않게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올려주세요. 한 번 더. 셋, 둘, 셋, 넷. 앞으로. 왼손. 넷, 둘, 셋, 넷. 자, 위로 쭉 올려주세요. 다시 왼손 쭉 올릴 수 있는 만큼만 내리고. 잘 하셨습니다. 오늘은 동작이 어렵지 않죠? 마지막 사 번 동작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주먹 쥔 상태에서 그대로 주먹을 쥐었는데 힘드신 분들은 의자를 꼭 잡으셔도 돼요. 이렇게 잡으셔야 돼요. 안 넘어지게. 상태에서 오른손을 쫙 펴주실 거예요. 옆으로 손, 손가락을 쫙 펴주시고 다시 제자리에 왔습니다. 이번에는 왼손이세요. 왼손을 주먹 쥔 상태에서 쭉 위로 올려서 쫙 펴주실 거예요. 다시 좀 헷갈릴 수 있습니다. 자, 오른손이에요. 옆으로. 자, 이번에는 왼손을 위로 올렸어요. 자, 와서 박수 네 번을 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어렵지 않나요? 자, 이번에는 왼쪽, 왼손을 옆으로 쫙 펴주시고 다시 이번에 어느 손일까요? 왼손 했으니까 두구두구 어느 손일까요? 그렇죠. 오른손 쫙 올렸습니다. 내리시고 박수 네 번을 치시면 되겠습니다. 같이 다시 천천히 오른손 쫙 펴주세요. 주먹 쥐고 왼손 다시 제자리에 와서 박수 네 번. 이번에는 반대쪽 하겠습니다. 왼손 쭉 옆으로 오고 다시 오른손 위로 올렸습니다. 박수 네 번. 하나, 둘, 셋, 넷. 자, 설명 다 드렸고요. 처음부터 끝까지 이어서 연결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많이 쳐주시고요. 준비하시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좌우로 흔들고 둘, 둘, 셋, 넷. 좌우로 셋, 둘, 셋, 넷. 좌우로 흔들고 넷, 둘, 셋, 넷. 자, 일 번 동작 위에서 하나, 둘, 박수, 아래, 박수, 위에, 박수, 아래. 한 번 더 쭉쭉 주먹을 쥐었다 펴주시고요. 마지막. 자, 이 번 동작은 반짝반짝이죠? 반짝, 박수, 왼쪽, 박수, 오른쪽. 예쁘게 하셔야죠. 예쁘게 손목 운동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한 번 더 할까요? 하나, 둘, 셋, 넷. 자, 삼 번 동작은 날개 운동이죠. 하나, 둘, 셋, 넷. 손 쭉 펴주고 쭉 펴주고 한 번 더, 셋. 이번엔 위로 쭉 오고 다시 위로 쭉. 자, 한 번 더 할게요. 셋, 둘, 셋, 넷. 앞으로 쭉 오고 손 다 펴주세요. 손가락도 넷, 둘, 셋, 넷. 위로 쭉 어깨를 올릴 수 있는 만큼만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오른손. 자, 왼손 위로 올라가요. 박수 네 번.
이번 왼손, 왼손, 오른손. 박수 네 번 잘 기억해 주셔야 돼요. 다시 오른손 옆으로. 다음은 무슨 손? 왼손. 그렇죠. 박수 네 번. 하나, 둘, 셋, 넷. 마지막 왼손 옆으로 오시고 오른손 위로 쭉. 자, 박수 네 번. 어, 어떠, 어떠신가요, 오늘? 조금 단순하지만 동작을 좀 기억해 주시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박수 많이 쳐주시고요. 자, 이번에는 음악에 맞춰서 음악도 오늘은, 오늘의 음악은 김성환의 묻지 마세요라는 노래입니다. 많이들 들어보셨을 거고요. 같이 노래도 부르면서 신나게 저와 함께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의자에 앉아서 음악이 나오면 무릎 두 번, 박수 두 번 준비해 보겠습니다. 자, 자, 준비 동작 갑니다. 시작! 좌우로 한 번 더. 자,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자, 일 번 위에서 잼잼. 하나, 둘. 아래, 위에, 아래. 계속. 잘 되죠? 위에. 자, 반짝반짝, 반짝. 박수를 치시고. 자, 손목 운동 반짝, 반짝. 마지막. 자, 팔, 하나, 둘, 셋, 넷. 쭉, 쭉. 한 번 더. 셋. 이번에 위로, 위로. 자, 앞으로 쭉, 쭉. 셋, 넷. 위로. 자, 오른손, 오른손, 왼손. 박수 치고, 왼손, 위로. 박수 치고, 한 번 더. 자, 잘 할 수, 안 틀리게, 안 틀리게, 안 틀리게. 그렇죠. 처음부터 하나, 둘, 셋, 넷. 자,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자, 주먹 위에서 하나, 둘. 아래. 물어보지 마세요. 노래도 아시면 같이 불러요. 네. 자, 마지막. 자, 반짝반짝. 오른쪽, 왼쪽. 예쁘게 손목 운동.
오른쪽, 왼쪽, 오른쪽. 자, 날개 운동. 여기까지 왔는데 오른손, 왼손 앞만 보고 왔는 위로, 위로. 한 번 더 앞으로 쭉, 쭉. 그렇죠. 잘하고 있습니다. 쭉, 쭉, 셋, 넷. 오른손, 왼손, 박수 네 번. 왼손, 오른손, 박수. 오른손, 왼손, 왼손, 오른손. 자, 날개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앞으로, 왼손. 앞만 보고 왔는데 위로. 한 번 더 앞으로 쭉, 쭉. 자, 마지막. 자, 오른손, 왼손, 박수 치고 왼손, 오른손, 박수 치고 한 번 더. 왼손, 왼손, 오른손. 자, 마지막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한 번 더 짝짝 좌우로. 마지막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 어떠세요? 오늘 박수 많이 쳐서 아마 열도 많이 나실 거예요. 박수를 세게 치면 어디 좋다 했습니까? 혈액순환 좋다고 했습니다. 많이 많이 쳐주시고요. 동작도 웬만하면 기억해 주시고 팔도 쭉쭉 쭉쭉 뻗어주세요. 한 번 더 신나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무릎 두 번, 박수 두 번, 시작. 좌우로 셋, 넷. 좌우로. 자, 신나게 갑니다. 넷, 둘, 셋, 넷. 자, 주먹 쥐기. 하나, 둘, 짝짝, 아래, 위에, 아래. 한 번 더. 위에, 아래, 위에. 자, 반짝반짝 가요. 손목. 손목 운동 예쁘게 오른쪽 짝짝. 요놈의 숫자가 따라오네요. 자, 날개 운동합니다. 하나, 둘, 셋, 넷. 오른손, 왼손. 앞만 보고 왔는 위로, 위로. 한 번 더. 앞으로, 앞으로. 쭉쭉 펴주세요. 위로, 위로. 오른손, 왼손. 박수 치고 왼손, 오른손. 자, 헷갈리시죠? 한 번 더. 오른손, 왼손. 박수. 왼손, 오른손. 자, 처음부터. 자, 갑니다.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자, 일 번. 위에, 아래, 짝짝. 위에, 아래, 위에, 아래. 마지막. 자, 손 반짝반짝 갑니다. 손목 운동. 하나, 둘. 둘, 둘. 잘한 것도 없는데 요놈의 숫자가 따라오네. 아우, 노래도 같이 부르세요. 다 같이 갑니다. 날개. 하나, 둘, 셋, 넷. 오른손, 왼손. 앞만 보고 왔는데. 한 번 더. 자, 앞으로 쭉, 쭉. 자, 위로 쭉, 쭉. 오른손, 왼손. 박수 치고 왼손, 오른손. 박수. 한 번 더요. 오른손, 왼손. 아이고, 헷갈려. 헷갈리죠? 왼손, 오른손. 그렇죠. 잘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앞만 보고 왔는 쭉. 한 번 더 할래, 제가요. 하나, 둘, 셋, 넷. 쭉, 쭉. 마지막, 마지막. 쭉, 쭉. 오른손, 왼손. 박수 치고 왼손, 오른손. 박수 치고 오른손, 왼손. 자, 마지막이에요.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마지막. 좌우로 셋, 넷. 자, 와, 오늘도 박수 많이 치시고 잘 되셨죠?